Ultra mega top secret. 콩쥐 팥쥐 그 후. 두꺼비 이야기. 콩쥐가 떠난 후 늦은 밤. 지친 얼굴에 두꺼비가 깨진 항아리를 온몸으로 막고 있어요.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하지? 콩쥐가 떠나는 모습을 회상하며 콩쥐는 자기 생각만 해. 다음 날 두꺼비는 큰 결심을 해요. 나 이제 집에 가고 싶어. 두꺼비는 깨진 항아리에서 어떻게든 도망갈 방법을 고민해요. 그까이 거 대충 막고 도망가자. 두꺼비는 깨진 부분을 대충 수리했어요. 그날 밤 두꺼비는 두 손을 모으고 밤새 기도했어요. 비야, 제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줘. 다음 날 아침 기도와 상관없이 비가 왔어요. 드디어 이제 집에 갈 수 있어. 그 시각 푸른 밭에는 황소가 콧노래를 부르며 트랙터를 빌려 밭을 갈고 있었어요. 후다닥 일을 마친 황소는 미친 표정으로 두꺼비야, 나는 먼저 간다. 한편 집에 들어간 두꺼비는 엄마에게 죽도록 맞았어요. 어디서 밤을 새고 온 거야? 외박을 해? 항아리 이야기를 설명했지만 대가리만 박았어요. 사실은 며칠 전 콩쥐의 알바 광고를 보고 우리가 콩쥐 일을 도와주자. 가위바위보로 일을 정하고 돈은 황소가 모두 챙겼어요. 두꺼비는 아직까지 알바비의 존재를 알란가 몰라.